갑자기 이렇게 또 웃어? 어머? 까꿍. 선우야, 너 방금 전까지 화냈잖아. 어? 너 방금 전까지 짜증냈잖아. 야, 근데 너 갑자기 웃는 거야? 어. 헐, 헐. 갑자기 웃어. 계속 짜증내다가. <laughs> 바빠, 바빠. 어, 바빠, 바빠. 어, 어, 바빠. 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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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. 어, 놀아요. 어. 아니야, 또 성질 낼 거야? 이, 또 분노, 분노. 어, 또 성질 내기 시작했어, 또. 어? 이, 이, 이. 이거 보면서 왜 이렇게 짜증을 내, 너? 어? 너도 어이가 없지? <laughs> 어, 어, 모비 보면서 왜 이렇게 짜증을 내? 어? 어.